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예루살렘에는 저주가 없습니다. 생명수의 강이 보좌로부터 길 가운데로 흐르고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고 열두 가지 열매를 맺고 생명이 가득한 예루살렘에는 저주가 없습니다. 성경에서의 저주, 또 이 본문에서의 저주는 죄로 인한 인생의 고난입니다. 앞에 이십일 장 사 절에서 눈물과 사망과 애통, 고통이 없는 나라가 예루살렘입니다. 생명수 마시고 생명나무 열매를 먹음으로 모든 저주가 끝나는 생명의 나라입니다. 이러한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목마르듯이 새 예루살렘을 원하고 또 원하는 사람, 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 값없이 새 예루살렘의 생명수를, 생명나무에 열매를 주시거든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하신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이 말씀 멋지죠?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완전히 성취되는 나라가 새 예루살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새 예루살렘에, 그 새 예루살렘 가운데 있거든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생명수, 생명수 강이 나오거든요. 고로 새 예루살렘의 중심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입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나오는 영광과 등불로 해와 달이 필요 없어요. 해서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특이한 거는 하나님과 어린 양, 이렇게 복수죠. 근데 하나님과 어린 양을 섬기는, 그를 섬긴다, 그들을 섬긴다, 이래 복수가 나와야 하는데 그의 종들이 단수예요.
하나님과 어린 양은 복수이나 우리가 하나님을 일컬을 때는 늘 단수를 사용합니다. 사절에 나오는 그의 이름도 이것도 단수입니다. 이름들이 아니고 이름, 그냥 그의 이름, 아, 그도 단수, 이름도 단수. 네, 성경은 아, 이런 패턴이 반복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우리, 우리 복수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로 복수로 칭하시지만 하나님이란 단어 자체, 단어의 어, 그 단어는 복수지만 쓰여지는 동사는 항상 단수가 사용됩니다. 또 하나님을 일컬을 때는 한 분 하나님이시지 아, 복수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분은 아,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한 분이신 하나님, 이렇게 합니다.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에요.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영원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죠. 새 예루살렘에는 직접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을 섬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어린 양의 이름이 성도들의 이마에 있고요. 그래서 새 예루살렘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이름을 가진 사람들만 있어요. 이 땅에 살 때 그 이마에 성령의 인침을 받은 사람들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갑니다. 이 설교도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어린 양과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이마에 새겨져 있나요? 모르겠다 하면은 몰라서 모르는 게 아니죠. 어, 이마에 이름이 새겨졌다고 볼 수 없죠. 새겨지고 있는 중일 수도 있어요. 근데요, 어, 뭐 간장을 뭐 한 말이나 아니면 간장 한 방울이나 간장 맛이 나죠. 똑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사람은 그 믿음이 크나 작으나 표가 납니다. 요한계시록의 주제어 중에 하나가 이름인 거 아시죠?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아주 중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이름을 새기고요.
그리고 아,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을 새긴 그 사람들을 이 땅에서 구원하십니다. 이 땅에 대환란이 있을 때에 이들을 산채로 끌어올려 예수님의 그 시온산에 서게 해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시작하는 겁니다. 앞에 빌라델비아 교회 주신 말씀이 있죠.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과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이기는 자. 아, 이기는 자에 대한 공부가 요한계시록 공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절에 새 예루살렘에는 밤이 없다. 이거 앞에 이십일 장에서 봤죠. 하나님의 영과 어린 양 등불이 되심으로 해와 달이 다른 빛이 필요 없습니다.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하나님이 직접 비춰주심으로 새 예루살렘에는 그림자가 없습니다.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이 새 예루살렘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덮고 계시거든. 그래서 새 예루살렘에는 그림자, 그림자가 없어요. 그리고 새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영원히 왕노릇합니다. 왕노릇하는 것. 천년왕국에서도 왕노릇한다 그러죠. 이들은요, 새 예루살렘과 어, 대비되는 세상 혹은 만국 어, 하고 이 대비되는 이 만국의 사람과 구별돼요. 오 장 십 절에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예수님이 우리를 피로 사셔서 하나님께 바치시고 우리를 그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셔 왕노릇하게 하십니다. 지금도 그래요. 비록 뭐 돈이 없고 힘이 없어 남이 됐을지라도 그러나 그 영은 땅에서 왕노릇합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돈이 없고 힘이 없어도 믿음의 왕권은 버리지 맙시다. 어떻게? 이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이 세상 하면 멀리 느끼지 마, 멀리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가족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직장이기도 하고 어찌하든지 믿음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이십 장 사 절에 보면 죽은 자들이 살아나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특별히 순교한 성도들은 하나님은 첫째 부활로 살려내셔서 천년 동안 왕노릇합니다. 이런 점에서 천년왕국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들은 순교자에 대한 아, 순교자들인데 하나님은 이들을 특별히 왕권을 주셔 천년의 왕, 왕노릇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서 또한 왕노릇하는 거죠. 지금부터입니다. 우리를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족속, 하나님의 제사장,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고 우리를 그렇게 삼으셨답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우리가 각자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어린 양 예수의 이름을 높이는데 인생을 바칩시다. 이거 말이 쉽지. 아, 구체적인 상황에서는 아주 어려워요. 정신을 딱 차리고 이 마음이 하나님을 집중하지 않으면 안 돼요. 성도님들 힘내세요. 새 예루살렘이 우리에게 가깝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저주가 없이 생명이 충만한 영원한 생명의 나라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해주소서. 이 땅에 살 때에 세상에 굴하지 않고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과 어린 양의 이름으로 살다가 때가 되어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 그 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소서. 오늘도 우리의 생활을 지켜보호하시며 이끌어 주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